사회에서 진짜 사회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도화살은 좋게 작용해요. 되게 밝힐 것 같아.
어, 음.
아니면 저 사람 화려하니까 도화살이 짙을 것 같아. 아니에요. 이거는 정말 사주를 볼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 자, 이번 콘텐츠는 도화살과 색기의 차이점입니다. 정확하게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될까요?
솔직히 저는 똑같다고 봐요.
음,
이게 사람의 인성 문제인 거지.
음,
그리고 사람의 그러니까 왜 높고 낮음.
네,
도화살도 낮게 있는 사람, 많게 있는 사람. 그런 문제지 도화살하고 색기랑 다르다 라고 아무리 생각해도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.
네, 음,
왜 마음가짐 문제, 성격 문제라고 봐요. 도화살은 빼어나게 이쁘게 잘생기지 이쁘지 않아도 사람을 끄는 힘이에요.
네,
근데 이 살이 솔직히 말하면 1에서 10가지를 본다고 하면 1을 가지고 있는 사람, 10을 가지고 있는 사람, 도화살이 10을 가지고 있어요.
네,
사람을 더 많이 끄는 거예요.
음, 음,
쉽게. 그냥 스쳐만 지나가도. 그 색기는 똑같이 올라가는 거라고 봐요. 도화살이 10이 있다고 하면 색기도 전 10이 있다고 봐요.
어,
절대적으로 순수하게 생겼는데, 순수하게 생겼어. 순수하게 생겼는데 저 사람은 그냥 말 그대로 생긴 게 저러니까 끼가 없을까? 사주를 보면 그 높고 낮음이 다 보여요.
네. 아,
넌 진짜 하겠구나, 자제력이 있겠구나, 아니면
그러면 뭐 겉모습 자체가 조금 단아하신 여성분이라도 도화살이 10을 갖고 있다면
저 단아하잖아요.
선생님 단아단아하신
근데 이 도화살은 1을 가지고 있다면 색기도 1이고, 저는 도화살을 10을 가지고 있어요, 그 사람이.
음,
그럼 색기도 10이라고 봐요.
음, 음.
근데 이거는 신뢰를 잃는 일 있잖아요. 이 색기로 인해서.
그, 그렇죠.
이거는 인성 문제인 거야. 하고 안 하고의 문제, 자제력 문제.
자제력의 문제죠.
근데 요즘 현대사회는 옛날에는 만약에 이제 궁합을 보러 오잖아요.
네,
남자든 여자든 도화살, 아, 얘 도화살이 너무 심해, 강해.
네,
쓰도 못해. 왜냐면 옛날에는 진짜 왜 여자들은 밖으로 돌리면 깨진다고 했기 때문에 아, 그럼 안 돼 라고 하는데, 요즘은 옛날 마인드랑도 젊은 사람들이 되게 많이 달라졌고, 그리고 현대 사회에서 진짜 사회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도화살은 좋게 작용해요.
네, 네. 음, 음,
어쨌든 사회생활을 할 때 사람을 혼자 일을 하지 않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사람을 끄는 힘이 있잖아요.
예.
근데 이 도화살도 1, 2 너무 좋다 이거야. 너무 강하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지.
음,
도화살이 강하다. 그럼 결국엔 색기가 강하다고 전 봐요.
그렇다면 혹시 여자의 뿐만이 아니라 남자들도 도화살이나 색기가 강할 수가 있나요?
있어요.
어,
남자들도 도화살이 있고 없고 차이 많아요.
음,
그래서 점을 볼 때, 야, 남자 점을 보잖아.
네.
야, 얘는 도화살이 많아서, 심해서, 아, 도화살이 이 정도는 괜찮아. 왜냐면 이 정도는 얘가 일을 할 적에 도움이 되는 도화살이야.
음.
근데 반면 얘는 아니야, 만나지 마, 헤어져.
넘어섰다라고.
얘는 자제력도 없고. 저는 솔직히 말하면 남녀 궁합을 볼 적에 이제 처녀 총각들은 아직은 이해를 안 해.
네.
근데 유부남 유부녀들은 제가 하는 말 솔직히 이해해요. 어떤 얘기를 하냐면 남자 여자 두 궁합 볼 때 두 가지만 본다. 뭐냐고 이제 물어보지. 그래, 남자가 사회생활 하면서 진짜 룸사롱도 갈 수도 있고 2차도 갈 수도 있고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하룻밤 욕망, 욕정을 풀고 거기서 끝이냐? 아니면 그걸 가정까지 끌고 들어와서 막 <gasps> 연락을 하고 사랑을 하냐, 이걸로 봐요, 남자들은 두.
음,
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이 도화살하고 색기는 겉모습으로는 절대 볼 수 없어요.
어, 어,
사람들이 정말 이제 손님들이 소위 얘기하기를 저 정말 인기 되게 많고 내가 되게 밝은 줄 알아.
어.
왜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점도 보지만 사람의 심리 상담도 하고요.
네.
이런 성관계, 남녀 간에 이런 것도 상담을 해줘요.
네.
근데 거기에 있어서 손님들이 그러는 거야. 보살님은 그럴 것 같다고. 절대 그러니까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거야.
자기가 뭘 판단을 하죠, 근데. <laughs> 그니까요, 그니까요.
겉모습은 솔직히 말하면 단아하게 생기지 않았잖아. 그래서 아, 저 사람은 화려하니까 되게 밝힐 것 같아.
어, 음,
아니면 저 사람은 화려하니까 도화살이 짙을 것 같아. 아니에요. 이거는 정말 사주를 볼 수 있어요.
음.
사주로 1, 2, 3, 4 이 단계를 봐야 되는 거야.
내 남자친구, 여자친구가 그렇진 않을까라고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선생님 전화번호 확인해 주시고 상담을 통해서 아주 행복한 가정과 커플로서 좋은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선생님 너무 말씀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도 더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볼게요.
네, 감사합니다.